오늘은 11월 4일 월요일입니다. 우리를 통한 사랑의 사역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를 통한 사랑의 사역. 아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킹 제임스 흠정역으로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행하는 그 일들을 할 것이요 또 이것들보다 더 큰 일들도 하리니 이는 내가 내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이것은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아멘, 아멘. 네, 이 말씀을 개역개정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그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주 예수님께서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하신 말씀은 정말 심오합니다. 그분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지속되는 사랑의 사역을 의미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사역의 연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라고 말했듯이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그분의 날을 길게 하시고 그분의 사역을 지속하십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2000년 전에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육신을 입으시고 그 땅을 거느리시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 그리고 또 하나님 나라의 어떠하심을 그가 나타내셨습니다. 그분은 신성의 화신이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그러니까 그 사랑의 화신으로 이 땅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많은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역은 정말 자기 잘난 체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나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나타내신 것이었습니다. 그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내신 것이죠. 풍랑을 잠잠케 하신 것도, 귀신을 내어 쫓으신 것, 병자를 치유하신 것, 그 모든 것이 그 아버지의 그 사랑의 어떠하심을 나타내신 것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네, 이제 우리의 육신을 입으시고 그분의 어떠하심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십니다. 그분의 사역이 이제 우리를 통해서 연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날이 이제 우리를 통해서 네, 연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멘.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서 일하십니다. 아멘. 14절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특별한 구절이 없다는 것을 눈치채셨습니까? 어떤 조건이나 예외도 없습니다. 그분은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했을 때 이 구하다는 아이테오입니다. 아이테오. 자신의 몫으로 어떤 것을 요구하는 것? 채권자가 마치 채무자에게 내놔 이렇게 요구하는 것처럼 법적으로 이미 이루어진 것들, 예수님께서 값을 치르시고 이미 법적으로 이루어진 것에 대한 그 권리를 내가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그것을 행하신다. 이 행하시다는 포이에오라는 헬라어인데요. 창조한다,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그렇게 정정당당하게 구하면, 요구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창조하신다, 만들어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분은 무엇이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의미하는 바를 정확하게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바를 정확히 의미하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당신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분의 이름으로, 그렇죠? 그분의 그 신분으로, 그분의 그 위치에서, 예, 그분의 그 성품으로 구하는 모든 것들, 무엇이든지 그것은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아멘. 값이 이미 지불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16장 23절에서 교회의 날에 대해 더 말씀하십니다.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23절부터 24절까지 제가 읽어드리면요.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했을 때 이 묻는 것은 에로타오입니다. 에로타오, ask하고 리퀘스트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수 없는 상태였죠. 예수님께서 아직 우리의 정말 그 죄값을 치르시기 전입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우리가 속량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부활하여서 예수님께서 그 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이후에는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과 위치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 여기서는 아이테오, 자신의 몫으로 어떤 것을 요구하면 그것을 내 이름으로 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했을 때 언뜻 보기에 이 구절은 우리가 요한복음 14장에서 읽은 그 본문 내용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14장 12절로 돌아가 읽어보면 그분이 하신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그보다 큰 일, 큰 일도 한다 했는데 그 큰 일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올라가시고 성령을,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분의 사랑, 권능, 임재로 세상에 영향을 미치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제 제한받지 않습니다. 제한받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분이 하신 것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구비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던 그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아멘. 그분은, 성령님은 능력의 영이시죠. 그런데 사랑의 영이십니다. 이는 단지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을 거느리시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 아버지 어떠하심, 그 하나님은 사랑이라, 사랑이신데 그 사랑을 나타내셨던 것처럼 사랑의 화신으로 나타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버지의 그 사랑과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믿는 모든 자는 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 너희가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예, 그보다 더 큰 일도 한다. 그 주님 안에 계셨던 그 성령 하나님이 이제 똑같이 똑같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손을 통하여서 이제 예수님의 그 사역을 하십니다. 아멘. 우리의 손은 그리스도의 손이고 우리의 발은 그리스도의 발이고 우리의 입은 그리스도의 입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로 이 땅 가운데 아버지의 어떠하심과 그 하나님의 왕국, 그 왕국을 나타내는 그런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는다. 그 능력을 받는다 말씀하셨죠. 예, 능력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예, 그분은 또 예, 진리의 영이시고 그분은 예, 증거의 영이십니다. 그 진리를 증거하시는 분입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을 예, 증거하는 삶, 그 삶을 우리에게 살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성령님은 사랑의 영이신가요? 예, 사랑을 따라서 흐르게 되죠. 예, 그래서 우리는 성령 하면 어떤 능력, 능력의 영 이것만 생각할 수 있는데 예, 그분은 사랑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모든 그런 일들은 바로 사랑의 사역입니다. 이제 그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십니다. 아멘. 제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을 한다. 이 말씀을 묵상을 할 때에 아, 정말 그렇다 그렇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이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께서 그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5,000명이 넘는 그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적이죠. 그런데 내가 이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느 날, 아, 그렇구나. 내가 이미 그 일을 하고 있구나. 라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뭐예요? 예수님께서 떡을 주셨죠. 그 떡을 먹은 자들은 그때 당시에는 배가 불렀지만 결국은 예, 다 죽었습니다. 거듭나서 죽지 않은 자들도 있지만 또 대다수는 예, 죽은 사람들도 있었겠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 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떡, 그 떡을 먹는 자들마다 어떻게 돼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예수님이 준 떡을 먹은 자들은 죽었지만 내가 나누는 이 떡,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자들마다 죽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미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전이하는 것입니다. 또 생명을 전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랑을 이제 우리를 통해서 하신다. 아멘. 할렐루야. 영화로운 삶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과 그보다 큰 일들을 행할 수 있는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 권능, 영광의 그릇이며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낸다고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담대함과 확신에 감사드리며 나는 아버지께서 그 일을 행하실 것임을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보증 가운데 안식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